안녕하세요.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자 방송입니다. 네, 오후 네, 국야 그리고 새벽 믈브까지 배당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 예, 저 믿고 따라주신 토신강님님 네, 두산 이겼습니다. 한화 연승 드디어 끊겼죠. 제 어제 픽 드린 거 한번 볼게요. 네, 칠월 이십삼일 어제자였고요. 네, 어제 한 경기 빼고 일 년은 아 야구는 모두 올킬이었습니다. 자, 삼성 대 쓱 경기 공공팔, 네, 구 대 영, 네, 마이너스 일 점 오 마인으로 드렸죠. 적중이었습니다. 네, 홈승 추천, 홈승 추천 이 점 오까지 드리려다가 네, 조금 안전하게 마이너스 일 점 오로 드렸습니다. 삼성 그리고 쓱 언더, 네, 십 번 언더, 십 점 오 언더였죠. 네, 적중이었습니다. 달달했습니다. 어제는 아, 엔씨 대 케이티 언더 드렸는데 이거는 네, 오버로 좀 아쉬웠습니다. 이거는 미적이었고요. 기아 대 엘지 이 점 오 풀엔까지 드렸습니다. 네, 이 점 오 풀엔으로 적중이었죠. 자, 두산 한화. 아, 이거 어제 드리면서 고민 많이 했었습니다. 드디어 끊을 수 있나 없나. 하지만 역시 배당, 네, 배당 따라가서 먹었습니다. 일단 오버, 네, 오버부터 볼게요. 사 번. 자, 십오 점. 두산이 떡 발랐죠. 어저께 뭐 손쓸새가 없었습니다. 하나 오버, 네, 손쉽게 먹었고요. 일 점 육육 배당 오버 추천 나왔죠. 그리고 일 번, 네, 두산 승으로 추천드렸습니다. 홈승 강추가 나왔죠. 오십육 퍼센트 확률로 일 점 구칠 배, 네, 적중했었습니다. 연승 끊기 쉽지 않은데, 자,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정말 감사 말씀드립니다. 연승 끊기 다시 한번 도전했었습니다. 자, 축구도 어저께 두 픽 드렸습니다. 네, 우라와 쇼난 같은 경우는 쉽게 오버 났죠. 네, 전반 두 골에 후반에, 어, 네, 대량 득점으로 오버 적중이었습니다. 전북 <laughs> 이거는 진짜 요놈들도 진짜, 예, 열받네요. 네, 전두환이었죠. 그리고 강원 퇴장까지 한 명 당했는데, 와, 이걸 후반에 한 골을 못 넣었네요. 예, 비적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제 네, 적중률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두산, 네, 하나 연승 끄는 게 너무, 예, 기쁘네요. 자, 그럼 오늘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경기 백사십이 번 두산 대 한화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배당 이 점 사육, 저 배당은 지금 오후 두 시 사 분부터입니다. 네, 현재 배당 기준이고요. 이 점 사육 대 일 점 삼칠, 지금 홈승 쪽 다 사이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네, 지금 한화 선발, 네, 폰세입니다. 네, 폰세죠. 지금 배당 흐름 한화 쪽으로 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배당, 현재 배당은 네, 홈승 두산 측 오늘도 추천하고 있지만, 예, 흐름 보고 가야죠. 이거는 오늘은 추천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흐름 보면 배변 확률도 있고, 네, 흐름상으로는 네, 한화 승 확률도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준은 네, 비추천이고요. 언더부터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 대 쓱 경기입니다. 네, 현재 삼성 이 연승, 네, 오늘 스윕전이죠. 그리고 쓱 현재 연패 중입니다. 요것도 지금 핸디 그리고 승, 네, 패스하도록 하고요. 네, 어느보다 경향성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요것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씨 대 케이티 보겠습니다. 네, 요것도 네, 스윕전이죠. 이 점 영구 대 일 점 오이 배당으로 보겠습니다. 이 점 영구 대 일 점 오이. 자, 일단 네, 비추천인데 최근 흐름은 네, 열여덟 경기 중에 열두 경기 일 점 오이 적중이었습니다. 거의 육십육 점 칠 퍼센트. 네, 적중확률 상당히 괜찮습니다. 기대 수익값도 일 넘습니다. 원정 사이드 케이티 네, 스윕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핸디 쪽, 핸디 쪽은 네, 홈승 원정 좀 다르게 나오긴 했네요. 볼게요. 이 점 오에 풀엔에 일 점 삼사, 육십오 점 이 퍼센트, 영 점 구삼, 그리고 이 점 이구 마헨 쪽 여덟 경기 삼십사 점 팔 홈승 사이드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점 삼사삼 기준이고요. 최근 트렌드는 아, 경기수 많진 않아서 거의 반반 경향이긴 하네요. 그래도 기대 수익값 일 점 영이면 네, 이 점 이구 쪽에 메리트가 훨씬 더 있어 보입니다. 네, 적중 확률 거의 반반인데 배당 차이가 워낙 많이 나죠. 이 점 이구 쪽입니다. 네, 현재 흐름도 그렇고 저는 이 경기 지금 현재 배당 기준으로는 네, 일 점 오이 네, 케이티 쪽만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언오버 십 점 오에 일 점 육팔 대 일 점 팔오로 봤을 때 네, 언더 쪽 나오죠. 언더 추천. 기대가 영 점 구칠이고 최근 트렌드 여섯 경기 중에 다섯 경기 모두 언더였습니다. 팔십삼 점 삼 퍼센트 일 점 사네요. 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케이티 승에 네, 언더 십 점 오 언더 쪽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 대 엘지 경기 보겠습니다. 네, 어제도 치열했죠. 자, 승패 네 하고 핸디 또 패스하겠습니다. 다 비추천입니다. 예, 현재 배당 기준으로 마, 마시는 게 지금 나오진 않고 있어요. 대신에 언오버 구 점 오에 일 점 칠오, 일 점 칠칠, 구 점 오에 일 점 칠오, 칠칠, 구십 경기 중에 마흔아홉 경기가 네, 언더 적중 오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영 점 구오고요. 최근 트렌드 아홉 경기 중에 여섯 경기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일 점 일칠입니다. 언더 쪽 사이드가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언더 쪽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움 대 롯데 경기 보겠습니다. 네, 뭐 배당이 <laughs> 삼 점 영삼 대 일 점 이사입니다. 뭐 완전 정배죠 이거는. 네, 삼 점 영삼 대 일 점 이사 완전 강추 나옵니다. 거의 웬만해서 일 점 이사가 이겼고, 네, 일곱 경기 올해 일곱 경기 중에 네, 모두 일 점 이사가 이겼네요. 백 퍼센트 확률로 기대수가 일 점 이사입니다. 완전 강추입니다. 어, 배당이 워낙 작기 때문에 어, 네, 핸디로도 일단 뭐 거의 없던 네, 배당이었기 때문에 이거 엔에이가 뜨는 겁니다. 아예 없었던 기록이기 때문에 어, 이건 최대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네, 괜찮으신 분들은 일 점 이사라도 괜찮으신 분들은 네, 롯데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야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국야 네, 추천드리는 게 많이 없네요. 그래도 나중에 배변되면 또 상황 달라질 수 있고, 예. 제가 단톡방에서는 네, 한 삼십 분, 이십 분 전에 항상 네, 픽 괜찮은 것만 추천드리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믈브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믈브 네, 백칠십육 번 클블 대 볼티 네, 금요일 새벽 두 시 경기부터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입전이죠. 여기도 지금 클블 삼 연승입니다. 보면서 자, 현재 배당 기준 일 점 칠공, 일 점 팔이 예, 홈승 사이드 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십오 점 일 퍼센트로 일 점 칠공 적중확률이 높네요. 그리고 최근 경향성도 서른두 경기 중에 열여덟 경기 오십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기대수익감 영 점 구육, 기대수익감 좀 낮긴 합니다만 지금 사이드는 홈승 쪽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외 배당도 클블 쪽으로 쏠리고 있어서 네, 홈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디는 마이너스 이 점 오, 삼 점 일육, 일 점 이 대 플러스 이 점 오, 네, 프렌 쪽입니다. 네, 원정 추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점 이, 일 점 이 쪽이 적중 확률도 그렇고 기대수익값도 좋습니다. 여기도 이천이십오 년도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입니다. 거의 오십 경기 중에 네, 마흔다섯 경기가 네, 일 점 이이 적중이었네요. 기대수익값 일 점 일입니다. 원정 강추입니다. 그래서 클블 승에 지금 일, 이 점 차 네, 프렌이죠. 여기 볼티 프렌 네, 일, 이 점 차 클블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점 오에 일 점 육사, 네, 육십일 퍼센트 언더 사이드 나옵니다. 기수값 일이죠. 그리고 최근 경향성도 네, 거의 스물네 경기, 열네 경기 오십팔 점 삼 퍼센트로 언더 쪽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네, 클블 승에 그리고 언더, 그리고 일, 이 점 차기 때문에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아침으로 넘어왔고요. 네, 일곱 시 사십 분 디트 대 토론토 경기 보겠습니다. 네, 현재 디트 승에, 네, 디트, 아, 디트 홈의 정배죠. 네, 일 점 육이 정배 일 점 구삼. 현재 기준으로는 일 점 구삼, 네, 여기 비추천이네요. 비추천인데, 네, 최근 트렌드는 서른여덟 경기 중에 스무 경기가 일 점 구삼이 적중했었습니다. 오십이 점 육 퍼센트 기대수익 일 넘죠. 일 넘으면 웬만해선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정 토론토 승 역배입니다. 자, 핸디는 네, 이 점 오, 마이너스 이 점 오, 이 점 구칠에 반대 일 점 이오, 플러스 이 점 오죠. 네, 칠십오 점 삼 퍼센트 영 점 구사. 그리고 최근은 네, 아예 칠십구 점 육 퍼센트의 기대수값 일입니다. 원정 사이드 나오고 있습니다. 세 개 다 원정이죠. 토론토 승에 플러스 이 점 오 프렌입니다. 네, 토론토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보 같은 경우에는 네, 팔 점 오에 일 점, 아, 팔 점 오에 일 점 팔육. 어, 지금 오 년 경향성은 없지만 최근 경향성 영 점 구팔 기대수값 정도네요. 아, 조금 애매한, 애매하긴 하네요. 그래도 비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네, 토론토 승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앵무새 네, 샌디 보겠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대 샌디. 네, 여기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자, 휴스턴 대 오클.
어, 여기는 배당이 지금 다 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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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추네요. 거의. 여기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엘에이 에인절스 대 시애틀 보겠습니다. 네. 네, 현재 흐름, 네, 시애틀 쪽으로도 지금 쏠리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배당 보겠습니다. 일 점 육팔 대 일 점 팔오 봤을 때 일 점 팔오 쪽, 어, 여기 비추천이고요. 최근 경향성은 네, 일 점 팔오 쪽에 오십육 점 삼 퍼센트로 기대수가 일 점 영사 원정 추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디 또한 네, 이 점 이 아까도 있었죠. 계속 이쪽이네요. 팔십사 점 팔 퍼센트 기대수가 일 점 영삼 원정 추천, 네, 일 점 이 쪽으로 구십 퍼센트 일 점 일일 네, 원정 강추입니다. 지금 원정 쪽 다 보고 있습니다. 시애틀 승에 이 점 오 풀행까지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애틀 쪽 흐름이 괜찮네요. 지금은. 자, 언오버, 네, 언더 나오고 언더 나옵니다. 지금 팔 점 오, 일 점 구공일 때 오십 점 칠 퍼센트 영 점 구육이고요. 최근엔 오, 스물한 경기 중에 열여섯 경기가 적중했었습니다. 일 점 육사보다 적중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칠십육 점 이 퍼센트 일 점 사오 언더 강추입니다. 이건 무조건 언더죠. 자, 현재 배당 기준으로 네, 시애틀 승에 그리고 팔 점 오 언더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 네, 물번기 네, 물번기 오늘까지 여기까지였고요. 네. 어, 새롭게 방송 보신 분들, 네, 저희 채널은 어, 합법적인 네, 프로토, 네, 배트맨 프로토만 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거기 배당에 따라서 어, 배당뿐만 아니라 네, 선발 그리고 흐름까지 분석 같이 해가지고 최종 픽으로 네, 단톡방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무료 운영 중이니까 꼭 들어오셔서 한번 무료 픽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텔레그램으로 운영 중인데 어, 나쁜 거 절대 아닙니다. 불법적인 요소 전혀 없기 때문에 어, 꼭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소통도 같이 하시면서 응원도 같이 하고 예, 픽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최대한 적중률 올릴 수 있게 열심히 분석해서 나중에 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토분석사무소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